B와 이 삼각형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삼각형이 있대. 그치?
음.
그러면 야, A, B, 에이오비라고 했지.
네.
그 다음에 또 디씨이라고 했지.
네.
문제에서 다 준 거야. 이거 모양 그대로 같잖아.
음.
그러면 이 어디 점? O점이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가면 평행이동이잖아, 더구나.
음흠.
평행이동이면 점은, 이건 점이지. 순서상 영, 영은 점이잖아.
네.
지금 뭐랑 구분하는 거죠? 점이랑 도형이랑 반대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무슨 이동은?
평행이동.
평행이동은. 그렇지. 그래서 평행이동은 뭐가 반대인데? 점은 부호가 어떻게 가고, 그치, 그대로 가고, 얘는 반대 부호로 간댔잖아.
오. 같아요. 음흠.
그래서 세 점을 써보는 거야. A가 영, 영은 어디로 가?
음, A가 영, 영이로 가요?
어, 지금 여기 아니 원점 O가 영, 영이잖아.
그러니까 C.
어, 얘는 C 몇 콤마 몇? X축 방향으로 P만큼이니까 그대로 간다며.
P, Q.
어, 그래서 X에다가 플러스 P 해주고, 그치?
음흠.
Y에다가 플러스 Q 하는 거지. 이걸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영, 영은 뭐가 되는 거야?
P, Q.
P, 영에다 P 더하고 영에다 Q 더하는 거지. 됐어? 응. 그리고 내가 대칭이동에서 뭐 평행이동, 대칭이동, 도형의 이동에서 뭐를가 중요시하라 했어? 옮기기 전이랑 옮기기 후를 잘 보라고 했잖아.
네.
영이 옮기기 전이고 옮긴 후가 C인 거지.
음흠.
그러면 또 영 말고 A, B 있잖아.
네.
A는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일, 오.
그 다음에 B는 이 콤마 사.
B가 이, 사.
그러면 A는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P.
응, D로 가는데, 그렇지.
A가 D. 마이너스 일 플러스 P. 오 플러스 Q.
그렇지. 또,
그러면 이로 가고 이 플러스 P, 사 플러스 Q.
음, 음, 그렇지. 그래서 뭐 하래?
그래서
직선 오비랑 에이비가 각각 점 D와 C를 지난대. 야, 직선 오비가 어디냐?
음, 여기 이렇게.
요거.
네.
그러면 우리가 뭐를 알아? D를 지난다니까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게 움직이는 거지.
네.
그치? 그러면 직선 오비가 어디로? D를 움직인다는 거 오비, D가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네.
음흠.
그러면 오비, 원점이랑 B점의 좌표 아니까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구해서 D의 좌표 구입 대입하면 되지. 맞아? 해봐.
음.
지금 해봐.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
쓸게요.
네.
오, B의 기울기 말하는 거죠?
네.
음.
오비의 기울기?
응. 뭐 기울기 구해도 되고 식을 구해도 되고.
기울기가 어떻게 구하? 아, 직방. 그러면은 O랑 B가, 아, 그럼 이거랑 비슷하네. 뭐야? 칠. 선생님, 직방이 y 빼기 사 이렇게 갖고 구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맞죠?
맞아요.
근데
직방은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 함수니까요.
응. 빼기 영은 사 빼기 영 x y x y y는 이엑스. 그러면 기울기는 이. 기울기 이요.
음, 그래서
그래서라뇨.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비디의 기울기도 이.
그래. 근데 나는 기울기를 이용할 바에는 그냥 여기 식을 구해놨잖아. y는 이엑스잖아, 결국.
음, 그렇죠.
오비의 직방에 y는 이엑스.
응.
그러면 정말 한 명은 배터리가 없고 한 명은 이게 없고 진짜 가지가지 한다.
근데 못 풀으면 완전 고생 가겠는데요, 예?
하지만 내 기계는 버텨낼 수 있지. 책임감으로. <laughs> y는 이엑스. 그러면 요 직선 위에 D라는 점도 있는 거잖아. A, O하고 B만 있는 게 아니라, 그치?
네.
그럼 D라는 점도 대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X가 얼마일 때?
아, x가 영일 때.
쉽게 쉽게 할 수. 뭐 헛소리야. D의 좌표.
아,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p일 때. 오 플러스 q.
음, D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P를 대입하면 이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P가 Y가 얼마다? 오 플러스 Q 해서 P하고 Q의 어떤 식을 하나 알 수 있겠지?
오 플러스 q. 음.
그러면 문자가 두 개니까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대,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하려면 식을 하나 더?
만들어야죠.
그렇지. 그래서 그건 누구를 이용해야겠어?
그거는 이제 직선 에이비.
그렇지. 직선 A, B를 구해서 이것도 A, B 위에 뭐가 있다가.
에이비. 직방을. 에이비 위에 C가 있다.
그렇지. A, B 위에. 그래서 A하고 B점의 좌표는 알잖아, 정확하게. 그러니까 <coughs> 숫자를 정확하게 아는 걸 가지고 뭐를 구해서 일차함수의 식을 구해서 그 위에, 그 위에 있는 다른 점 C에 좌표를 대입하는 게 편하겠지.
으흠. 으흠.
됐죠? 응, 해봐요 이제.
네.
너가 해봐요. 던진 게 아니에요. 날라간 거예요.
그렇게 알아들을게요.
네.
응, 오셨다. 이 피 빼기.
어, 있네.
아 근데 캐터레이는 두 개 세일하더라.
그럼 그거 사왔어야지.
아, 선생님 정말.
우리 아빠의 극한 직업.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큰 걸 사와요?
아, 이거 나 먹으려고 딴 거 먹기가 싫어.
이 피 빼기 Q. 그 다음에 그렇게 먹는 거였어?
빨리 풀어.
아, 너무 신기해서. 음, Y 빼기 A, B는 플러스 일, Y 빼기 는 플러스 일, B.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C를 대입하면은 영, 영, P랑 Q, Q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P.
음, 글씨가 너무 그지 같다.
아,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저처럼 예쁜 글씨는 전 본 적이 없는데.
얼굴만큼 이뻐야 될 텐데.
글씨는 안 예뻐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글씨가 마음을 나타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쓰다가는 실수가 나올까 봐 그러는 거지. 내가 너 얼굴을 못생겨질까 봐 그러겠니?
아니 쌤, 근데 이거 제가 아 아니 이건 저의 글씨기 때문에 저는 다 구별할 수 있어요.
말대꾸하지 마. <laughs> 내 맘이야. 시끄러워.
Q는 빼기 삼십.
칠 마이너스 칠 Q. Q는 마이너스 이십삼. Q는 와, 근데 너무 너무 그런데? 어, 답이 퍼킹 퍼킹한데 좀? 이, 이렇게 답일 리가 없어.
빨리 풀어. 삼 퍼센트야. <laughs>
너무, 너무 빨리 죽는데 여기. 사, 이 삼분의 아, 나 삼분의 십육이었잖아. 십, 아, 쌤, 저 다시 수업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줘봐요.
잘못했어.
정리를 할게요. 요 계산 미스 나온 거잖아요. 두 개에서 계산 미스 난 건 지금 노트에 다시 패드에 다시 풀어보고 녹화는 안 할게. 어쨌든 우리는 정리만 해보자.
네.
지금 이 문제를 푸는 데서 놓쳤던 거. 직방을 구해서 거기에 한 점을 대입하자라는 게 지금 문제잖아. 우리 포인트잖아.
네.
근데 그거를 생각할 때 일단 여기까지는 구했나요? 이 점이요.
네.
네, 여기까지는 됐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점일 때는 우리가 항상 순서쌍이랑 똑같은 개념이더라.
으흠.
어. 요것만 기억하시면 정리하고, 우리가 놓친 거는 그러면 직방을 구해서 거기에 점을 대입하자. 요 부분을 놓쳤다는 거지?
네.
음. 너가 놓친 거. 이렇게 표현할게. 요거를 해놓고 두 번째로 우리가 정리만 해보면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은 누구?
으흠.
오비 말고 하나 더 있는 게 지금 A, B, C가 세 점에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누구?
으흠.
숫자로 아는 얘 직방을 구해서 이 위에 누가 있으니까?
으흠.
점?
점 Q C.
어, C가 있으니까 C의 좌표 P, Q를 대입하자는 거죠.
으흠.
대입해서 나오는 X, 그 Q와 P에 관련 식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두 개를 어떻게 연립하면 얘랑, 아이고, 아이고, 미안.
으흠.
별로 안 미안한데, 얘랑, 얘랑 <laughs> 연립해서 우리가 P하고 Q 값을 구할 수 있더라.
그렇게 안 해주셔도 왜 굳이. 으흠.
됐죠?
으흠.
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